어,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아만다 모튼슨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처음에 학생으로 한국에는 십사 년에 왔는데 어, 십칠 년부터 계속 살고 번역가로서 일하고 있습니다. 많이 운동은 해봤지만 네, 그것 중에 테니스는 약간 기술이 많아요. 뭐 그라운드 스트로크, 발리, 슬라이스, 서브 이런 거 다 배워야 돼서 그러니까 배울수록 그래도 더 답답할 때가 있지만 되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항상 잘 쳐도 더 잘 칠 수 있고 그래서 되게 다양하고 그냥 재밌어요. 제가 그 활동하고 있는 그 동호회인데요. 그 이름이 유디티, 그 우리 동네 테니스인데 그 다 여자인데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근데 다 되게 성격도 너무 좋고 실력이 비슷비슷하니까 매주 월요일 모여서 쳐요. 다른 동호회도 나갈 때가 있는데 그 이름이 강호태, 강남 오픈 테니스인데 제가 초보 때부터 거기서 쳤고 오늘 그 같이 친한 언니도 강호태 회원인데 옛날부터 같이 쳤어요. 그 웬만한 동호인들은 다 대회도 많이 나가는데 근데 제가 그동안 여자 복식, 여복은 진짜 많이 뛰었는데 단식이랑 혼복 그 남자랑 같이 하는 거는 거의 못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좀 우승하고 싶어요, 저도. 근데 좀 많이 늘어야 가능한데 일단 그거 그런 목표입니다. 처음 테니스 시작할 때 굉장히 어려워요. 특히 좀 어릴 때 안 쳤으면. 근데 한번 시작하면 빠져요. 그래서 좀 기본만 배우면 계속 해보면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저도 아는 사람들 뭐 사십 대, 오십 대부터 시작한 사람들 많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늦었다 생각 안 해, 생각 안 해도 되고 그냥 빨리 시작하는 거 우리 다 아, 조금 더 빨리 배웠으면 좋았을 텐데 다 저렇게 후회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요.